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. I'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'd notice too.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. And damn, what a hell of a view. I feel good, you look great. I like you, I can't wait. A first time, a first date. You're so fine, I'm so late. You sip wine, I drink straight. Don't waste time to my place. I feel my heart it race. So catch me.
그 김남수 코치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하고 저 그 맥락은 같아요. 근데 이제 조금 다를 수 있는 게 저는 이제 중요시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일단 자세하고 공 맞았을 때 임팩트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각도 맞는 두께. 대부분 지금 여기 치시면 두껍게 치시는 분들이 없으실 거예요. 대부분 치면 다 라켓 각도가 이렇게 되실 거예요. 숙여진다면. 그럼 공이 얇게 맞겠죠. 그죠? 맞는 면이 하드라이브든 백드라이브든 맞는 면이 좀 두꺼웠으면 저는 좋겠고, 제가 일단 저희 선수들한테도 얘기하는 게 공 맞을 때 임팩트, 그 다음에 맞는 두께, 이거 라켓 면, 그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항상 공 오기 전에 미리 준비해서 자세 잡고 거는 거, 그거를 일단 지금 정해놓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를 저는 이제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. 일단은
일단 그러면은 시범적으로 한 10번 정도만 커트공으로 드라이브 거는 거 한번 볼게요.
왜 계속 하는 거야?
진짜 오래 운동을 거의 안 하셨을 거예요. 아마 제 시합도 있고 하신데 지금 이렇게 운동 안 했는데 거는 거 보면 공이 엄청 빠르죠. 네, 그래서 이렇게 공을 빠르게 보낼 수 있는 요인이 어떻게 되나요, 감독님?
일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에 일단 구질을 알아야 되고, 이것도 지금은 이렇게 좀 치기 좋게 공을 줬기 때문에 이렇게 스윙이 나가는 거고, 공이 낮았을 때나 공이 떴을 때는 다 바뀌어야 돼요. 맞는 타점이 다 틀려야 돼요. 낮으면 그만큼 더 밑에서 잡아야 되고, 떴으면 더 위에서 걸어야 되고, 그러니까 공에 따라서 이렇게 변화 줄 수 있는 거를 좀 하실 줄 알아야 되고, 임팩트가 좀 중요합니다. 임팩트. 그냥 밀어치는 거하고, 아무리 막 몸이 좋고 힘이 좋아 보인다 해도 공을 밀어버리면 공을 강하게 칠 수가 없어요. 중국 선수도 보면 다 말랐죠. 근데 공은 엄청 세죠. 그 임팩트예요. 스윙은 뭐 그다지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데 공 맞을 때 임팩트가 얼마나 나오느냐에 따라서 그게 좀 틀리거든요. 그러니까 그걸 좀 중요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립은 어떻게 잡는 게 좋아요?
그립은
어디에 주로 이제 힘을 포핸드 드라이브 할 때는 어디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?
전체적으로 들어가지만 이제 힘을 주고 있으면 안 되는 상황이고요. 공 맞을 때만 순간적으로 힘을 줘서 하는 건데, 그립은 뭐 정해놓은 건 없어요. 여기 이렇게 잡는 스타일에서 조금씩 변화 주는 건 상관없어요. 하드라이브 걸 때나 쇼트 할 때나 카트 할 때나 조금씩 다 바뀐단 말이에요. 그렇게 하고 앞에 스윙은 좀 받쳐준다는 느낌으로. 그래 이렇게 떠버리면 힘이 안 나거든요.
공을 칠 때 조금 눌러주는 느낌으로 해서 힘 뺐다가 공 맞을 때만 힘 줘서 임팩트 해주시고 다시 힘 빼고, 그게 자연스럽게 돼야 돼요. 그런 부분을 좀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간단하게 이제 포핸드 드라이브 이렇게 한번 알아봤고요. 그리고 백드라이브에 대해서 좀 한번 알아볼게요. 알겠죠? 네, 백드라이브.
드라이브 안 들어갈 것 같은데.
<laughs> 자꾸 안 들어간다고 자꾸 <laughs> 말씀하시는데.
연습을 안 해갖고.
네, 요건 제가 편집해서 할게요. <laughs> 네, 네.
네, 들어가는 것만 해주세요. 이거 봐. 어우, 잘 들어간다.
마찬가지로 이제 백드라이브를 할 때 어떤 게 가장 중요한지, 백드라이브를 할 때는
그러니까 하드라이브를 예를 들면요, 오른손잡이로 생각했을 때, 자, 보시면은 오른쪽 다리를 받쳐서 걸잖아요. 중심 일단 똑같은 거예요. 백드라이브 할 때는 왼쪽 다리 중심을 잡아주고, 똑같은 맥락이에요. 하드라이브나 백드라이브나 뭐가 중요하다? 그렇죠. 맞을 때 박자도 되게 중요해요. 박자도. 지금 선수들 보면은 되게 빠르게 치잖아요. 기다려서 치는 게 아니라 떨어졌을 때는 기다리시지만 붙어서는 다 빠르게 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쇼트를 대거나 백드라이브 걸 때도 그 박자를 잘 이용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저는 이제 선수한테도 얘기할 때 기다리지 말라 그래요. 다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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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박자를 세게 안 쳐도 그게 되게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불리한 상황이거든요. 그러니까 뭐 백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그렇게 똑같이 자세 잡고 임팩트 하는 순간, 그게 안 되면은 카트볼은 깎이는 볼은 들어갈 수가 없어요. 임팩트가 없으면. 그죠?
자세는 많이 낮춰야 되나요?
아니요.
아니면
많이 안 낮춰도 됩니다. 똑같이 하드라이브랑 똑같아요. 이거, 이거. 왼다리 오른다리의 중심만 정확히 잘 잡아주시면 똑같아요. 하드라이브나 백드라이브나. 네.
네.
그 부분.
아무튼 뭐 이렇게 짧게나마 정말로 이렇게 큰 도움 주신 우리 서동철 감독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